아, 그냥 카스를 써 쓸걸.
아, 당 떨어짐.
당 떨어진다고요?
자꾸 그러면은 워로드 시정 들게 한다.
<laughs>
아, 커피 한 잔 마시고 싶다.
리얼. 내공 링 맞네.
미안한데 워로드는 이미 시정인데?
근데 왜 안 써?
당연히 백스페가 백스페를 제대로 나갈 줄 알았으니까.
몰랐으니까.
점프를 뒤로 뛰는지 몰랐으니까. 워로드도 앞구르기 하면 안 되나? 다 비켜.
클릭 잘못해서 아드님 환문 타면 어떻게 돼?
같이 뛰면 되죠, 여기서.
그걸 걱정하면서 함.
<laughs>
<laughs> 환문 가운데 두 개 깔려있는데요?
아, 아까 저기 한무님이 조금 멀리 있길래 혹시 안 풀렸을 것 같아.
반속 하나?
자, 다 비켜. 안승 가나?
나이스. 이건 못 잡는 거 살아줘서 너무 고맙고.
나이스. 너무 좋다.
아씨, 또 켜졌네?
내려오면 패턴 시전 직전에 밀게요. 패턴 시전 직전에 밀 거임.
터트려.
안 돼, 안 돼. 못 터트려.
터트려.
경직 있어서 멈춤. 멈춰서 안 돼, 멈춰서.
패턴 시전 직전에 밀 거임. 딜 하셈. <clears throat> 아, 뭐 있는 거.
만화구슬이다, 만화구슬이다.
오!
뱀님 안 맞았나?
아, 아, 만화무슨 모습. 아! 야메로.
와, 씨, 나 뱀님 발, 발 닿는 줄 알고 깜짝 놀랐네.
<laughs> 아니, 저 안 탔죠.
이 위치가
같이.
루, 루나, 루나, 루나.
보기에는
무슨 루나.
예, 알아요, 알아요.
아니, 저 숙련자예요. <laughs>
에, 훈련자도 죽어. <laughs>
가운데 조심.
열두 시.
극한까지 스페 쌀먹해.
오, 씨발! 어이구.
안에 사람 있어요.
어. 죽을 뻔했네? 카운터?
방어구슬 먹어주고.
보여주세요. 축하님이 누군지.
오케이. 보여드림.
보여주나? 보여주나? 보여주나?
I'm 더럴맨.
여기냐?
아!
아, 이게 뭐야. 속을 보여달라 했냐고, 누가.
<laughs> 뭐야? <laughs>
아니, 내장을 보여주고 있어, 이 사람.
아니, 아니 죽숨, 죽숨 라이, 저 아님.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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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다섯 시, 사십 방, 사십 방.
저 아님. 저 아님.
해드려.
저 아님 죽숨 루나임.
대표님이 원하는 대로 될 것 같아요?
아, 그래?
자, 스페 준비.
어, 어휴, 또 죽었다.
고정되면 스페, 스페!
와, 이거 어떻게 살아?
응, 자살 못해. 불법 썼어? 님들의 행동 패턴 다 파악했어.
한시대 베스트지.
아, 나 좀 먼데?
야, 여기, 여기! 오.
자, 삼두사야!
어우, 다행이다. 다행이다.
찐모.
어, 형이야.
아니야.
가라. 넌 가라.
응, 내 거야.
어, 이걸 못 치네?
넌 가라. 아, 근데 이제 빨라, 그냥 다. 다 이제 깎아서.
이게 딜이 빠르면은 특수 패턴도 안 봄.
그니까 저, 저거 처음은 나올까 봐 계속 각성기 아끼고 있는데 안 써, 쟤.
내 거?
이제 귀신같이 다음 패턴에서 바로 분차.
<laughs>
이게 두 명 죽고
안 돼. 더다, 더다, 더다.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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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어어.
제 예언 성공해요. 잘 봐요.
오.
아씨.
오, 씨.
오도도도 하시면서 달려가시네.
이거 그거다.
오씨!
아,
능지다.
뭐야, 미친놈.
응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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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지.
딱 붙어. 아씨, 개어렵다.
카운터 치고 빠져요? 나가, 나가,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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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쭉 빠져야 돼. 쭉 빠져야 돼.
쭉 빠져, 쭉 빠져, 딱 붙어. 나이스, 나이스.
어우 씨.
삐약,
야.
어, 능지 지렸다. 아이큐 이백.
와.
와.
와, 저, 저 솔직히 저 빠질 엄두가 안 났거든요. 너무 멀어가지고.
근데 그거밖에 없었어.
위로 빼지 마요.
그러니까
즉, 앵뱃, 돌림,
즉인데? 어, 예.
돌려, 돌려, 돌려.
선생님 멋있었어.
네. 이게 저예요.
안박.
아이.
저도 이거 아니 아니 너무 잔인한 말인 거임.
아, 나, 난. 스페로 나가.
저 맨 끝까지 빠져라는 말이.
오.
아, 베스트 없더라고.
아니 저는 빠질 수 있는데 다른 직업들이 너무 잔혹한 소리인
<laughs>
자.
거임.
돌아오는 거 생각. 돌아온다. 조심, 가운데.
어?
뭐야?
어, 뭐야, 찐 터졌네?
아, 백 잠기 잠기게 이렇게 하지 말라.
아, 밀어.
네, 열려 있으면서 호들갑은.
아, 잠깐만, 왜 치고 나?
반격이에요. 이거 터질 수도?
반격이에요, 반격이에요.
이거, 이거 깔았어, 이거 깔았어.
제발. 음, 씨.
터질 수도 하는데 이보크 깔았다고
알아서.
전방.
하니.
문제의 이복이네 지금.
터지면 죽어야지.
맞아.
갔다.
떨어지.
벌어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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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가지마 어디가.
아, 벌어지, 벌어지.
어이, 뭐해!
열
<laughs> 정신 안 차리지?
<laughs> 갔다 그러셨어요.
도구스카 저거 거북이 씨.
머리 고정되고 밑으로.
아래로요.
내려가.
밑으로, 밑으로, 밑으로.
아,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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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내가 쳐야 돼?
네, 다 같이 치는 거죠.
아니, 다 같이 치는 거잖아.
돌릴까요, 저희?
빠져 빠져.
저희 돌릴까요?
해야 돼, 해야 돼. 뭐, 뭐라도 해.
<laughs>
죽숨루나임, 죽숨루나임.
아드님 여기에요.
아, 씨발!
뭐야, 뭐야.
안박 안박.
안 박, 안 박, 안 박.
가간, 가간, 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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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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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 앞에 개큼. 후!
쉴드 줘. 아, 좋아.
이거 까먹었네.
진짜 아저씨 같다.
돌아오는 거 생각하셈?
따지미.
쌈이기다.
잡기.
잡기, 잡기, 잡기!
잡기!
잡혔다.
어, 피했어, 피했어, 피했어.
잡혔나?
어, 저거.
쳐줘, 쳐줘, 쳐줘. 아니구나. 이거 그냥 죽은 거구나.
아. 와, 이거.
아.
타임 줘.
힐, 힐, 힐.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laughs> 바로 그냥, 바로 그냥 런닝맨. 지석진 탈락. <laughs> 지석진 탈락.
<laughs>
이적 주죠.
아.
지, 지석진 아웃.
레이스 스타터 조져버려.
지석진 아웃. 아, 각성기 쓰고 싶다. 각성기 쓰고 싶다. 찐무 안 해.
찐무!
구 번 에이스 아주 좋아요.
갔지.
큰잭.
이게 아까?
잠깐만, 내 추적 어디 갔지?
소리 없이 들어오는 만화부터.
반격이야, 이거.
어? 잠깐만. 매, 매 들어갔음?
무서워.
와, 씨, 이번 거 터지는 거 봐, 미친.
<laughs>
박한평.
간다.
어.
체력
가라.
뭐가야 실드 감겨 있는데 컨텐츠 좋아.
오, 돌아오는 거 생각, 돌아오는 생각, 쌈이기다.
땀이.
아, 이거 맞는다. 오, 안 맞았다. 차원이다.
선물.
처음 보인데?
아, 야, 저거, 이거 없어요?
알잘딱으로 사십시오.
아씨!
아이고, 늦었네.
아이고.
아이요?
교통사고, 교통사고.
띵가.
아.
일단 진행?
진행해야 돼.
그냥 시켜.
땀이.
어, 존나 빨리 나오네, 저거. 하?
아, 이거 실리안 써야 돼?
이야.
진짜 발판에서 저게 제일 위험한 거야.
이거 여기서 실리안 쓰면 오사실 절대 못 쓰는데.
갔다.
한잔해.
사실 필요 없어. 건들갑이야.
인정. 난 추고만 있으면 돼.
오사실 안 쓰면은, 오사실 안 쓰면은 딜 개빡빡하다.
난 추고만 있으면 돼.
딜러들이 제일 잘 나오는데.
인정? 추고가 최고야.
어떻게 각 파티 치적만 죽은 거임.
노노카.
누구나 그럴싸한 계획을 갖고.
이제 평등해졌나?
힐?
일. 어, 잠깐만.
와, 좆될 뻔했다. 저 스페 썼죠.
와, 투명, 예, 투명벽 개해반데?
아니, 저희 반격분들 다 잡았는데요. 아.
근데 님들, 불행 중에 다행. 이제 이병 반격
바뀌어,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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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터질 일 없음.
바뀌어야 돼. 돌아야 돼, 돌아야 돼.
돌려 돌려 그냥 그냥 돌려.
예. 어.
바닥, 바닥 조심, 바닥 조심. 갔다.
갔다.
내가 갈 수밖에 없으면 실리안 박아가지고.
느린 사람 아래로, 느린 사람 아래로.
난가 드린 사람?
연, 예.
땅 찍고 출발.
Good.
최종 세 시, 최종 세 시.
어우, 느려.
어우, 리안이
오우, 씨.
오, 씨.
위험했다.
미친.
세 시.
네.
부정 출발 금지.
집중해요.
암사라 남았어요.
앞뒤야.
중 하나 판 그냥.
야.
네, 깔고 제가 그 다음부터 깔게요.
저 하, 하, 하수 있는 사람 다 털어.
짝피어.
밀자, 밀자. 반격.
공격.
잠깐만.
아, 나 화수 깔려있는데?
괜찮아, 괜찮아.
괜찮음, 괜찮음, 괜찮음.
앞뒤야.
잡히야.
야.
저 가능. 오. 불가능.
시계 방향으로 한 번 더 찍어요.
짭 가능, 짭 가능.
다섯 시 카운터.
휘적휘적.
오우씨, 큰일 날 뻔했네.
이잡 생각.
안 나와, 안 나와. 그렇게 빨리 안 나와.
야. 열한 시.
이거 특수 패턴 한 두 번 더 봐야지 나와.
암수 몇 초?
싸미.
아니,
반격.
화수 깔려 있어요.
공격, 감자 끝나고 암수 던질게요.
화수 깔려 있어요.
힐.
이거 죽은 거 아니야?
춘틱 시계 방향 조심. 싸미. 자신.
이 점 나온다 이제 슬슬. 이거 나, 다음에 이 점 생각하자. 나오지.
이잡.
오우씨.
오, 아드님 큰일 날 뻔했다.
아, 씨, 진짜 콩콩이.
작가님, 수고 언제?
삼잡 바로 나올 수도 있으니 조심.
한탄 나면.
아, 잠깐만, 이거 들어갔는데?
반격, 반격.
스나이퍼 들어감.
아, 이거.
아,
아, 괜찮아.
아니, 아니, 아니.
아, 다행이다.
삼잡, 삼잡!
삼잡!
또 한탄 나면.
가진 거 다 털어.
깼다.
작가님, 수고 언제?
아드님 저 공중 언제?
한탄 나면. 끝날 때까지 안 말쳐.
지금 올릴게요.
그래요? 그럼 저 알아서 텀?
네. 탔다.
아드님!
오,
힐, 힐, 힐!
오, 다행이다.
그렇지.
삼십 초 남았어요, 아직.
아, 아다나 날렸다.
개꿀 패턴, 개꿀 패턴.
오!
암수 던짐?
삼십 초도.
휘적휘적이에요.
아니, 왜 맞냐고!
음, 마지막 하나인데?
아니, 이거 이 배로 들어갔음.
<laughs> 오케이, 무식가슴, 무식가슴.
오케이, 팝팝 던짐.
삼 초.
아, 씨.
딜러 좀 힘들, 힘 좀 내봐.
아, 딜러 거의
나이스!
아, 나이스.
오.
깼다.
일 초 남기고 끝내.
와, 시, 시간
나이스.
아니, 잠깐만.
지린다 그냥.
짬뱀님, 이거, 리플, 리플 땄죠?
네.
음.
아니, 나 이거 왜 맞았지?
야, 리나님 살았어 심지어.
아니, 노고주가 피면기 왜 안 걸어줌?
야, 씨.